안녕하십니까. 오늘 서울에는 비가 옵니다. 그리고 또 서울에는 이 버스가 파업해서 어, 아침부터 좀 출근하시는 분들 매우 고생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 저도 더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 정부 들어가지고 정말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삶 전반이 힘들어지는 것 같고 정부의 해결 능력도 의지도 없는 것 같아 보여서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어, 이번 총선이 음, 앞두고 총선 초반만 해, 총선 어, 시즌 초반만 해도 이 기득권 언론들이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를 흔들기 위해서 그리고 음, 민주당을 향해서 뭐 공천 파동이다 뭐다 뭐다 온갖 저주가 섞인 말들을 다 했죠. 하지만 통하지 않습니다. 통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재명 대표는 민생을 살릴 능력이 있고 국민들의 삶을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지게 할 수 있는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남시장과 경기도 지사 시절에 증명했죠. 하지만 지금 정부는 대통령이 대파한다는 가격도 제대로 모르는 그런 아마추어 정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결국 내 삶을 살려줄 사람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지금 정치권에서 음, 자신의 개인의 정치적 전략, 정략이 아니라 민생에 관심 있는 사람은, 저는 진심이 있는 사람은 이재명 대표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이재명 대표께서 이끄는 민주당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민주당이 승리해야지 어, 우리의 삶이 더 나아지고 우리의 삶을 구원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너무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께서 기본소득을 또 어, 강조하고 계시죠. 저는 기본소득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기업이 기업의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기업에, 기업의 돈을 지원해봤자 기업은 돈을 꽁꽁 가지고 있고 그것을 자기들의 힘들 때 위기에 조금씩 조금씩 꺼내서 쓸 것이지, 그것이 뭐 대량으로 채용한다거나 어, 국민들을 위해서 어, 경제, 국민 경제를 위해서 절대로 이제는 그렇게 막 쓰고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개인이, 개인의 소득이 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개인이 살아야, 개인이 소득이 늘어야지 개인이 또 시장이나 어, 이렇게 소비가 활, 활성화되고, 그렇게 되면 또 경제가 그렇게 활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표의 기본소득론이 매우 선경지명이라고 생각하고 정말로 혁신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반드시 이 나라의 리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렇게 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비 오고 파업까지 되고 있어서 서울시 지금 버스 파업까지 되고 있어가지고 정말 힘드실 텐데, 그래도 이재명 대표 보면서 정말 힘냅시다. 화이팅!